산술평균과 기하평균 시간입니다. 평균은 여러 수나 양을 고르게 한 것입니다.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는 여러 수들을 합한 다음 합한 수들의 개수로 나누면 된다는 것을 이미 초등학교 때부터 배워서 다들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평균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산술평균, 기하평균, 조화평균 등이 있는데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평균을 산술평균이라고 부릅니다. 산술적으로 계산한 평균, 다 합쳐서 개수만큼 나눠서 얻을 수 있는 평균입니다. 변량이 A, B 두 가지 있으면 둘을 더한 다음 2로 나눈 2분의 A 플러스 B가 산술평균입니다. 기하평균은 기하라는 말이 도형을 뜻하죠. 평면 도형의 크기를 나타내는 것은 넓이이고, 넓이를 구하려면 길이를 곱하는 것처럼 변량들을 모두 곱한 다음 거듭제곱근을 취해서 얻는 평균입니다. 변량이 A, B 두 개 있으면 둘을 곱한 AB에 루트를 씌워준 루트 AB가 기하평균입니다. 산술평균이나 기하평균을 구할 때는 변량들이 양수일 때만 생각한다는 것 기억해 두길 바랍니다. 조화평균은 변량들의 역수의 산술평균을 이용해서 구하는데 이것은 나중에 수열을 공부할 때 다시 등장하므로 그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A와 B가 모두 양수일 때 2분의 A 플러스 B는 루트 AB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산술평균의 결과는 기하평균의 결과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이고 등호는 A와 B가 같을 때 성립합니다. 왜 그런지 살펴봐야겠죠? 좌변에서 우변을 빼면 2분의 A 플러스 B 마이너스 루트 AB입니다. 분모를 통분하여 함께 쓰면 2분의 A 플러스 B 마이너스 2 루트 AB가 되고 이 식은 2분의 루트 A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루트 A 곱하기 루트 B 플러스 루트 B의 제곱이라고 바꿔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럼 2분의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이라고 분자를 인수분해할 수 있죠. 실수의 제곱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2분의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의 결과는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즉 2분의 A 플러스 B가 루트 AB보다 항상 크거나 같고 등호는 루트 a하고 루트 b가 같을 때, 즉 a하고 b가 같을 때 성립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산술평균이 기하평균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은 변량이 모두 양수일 때 항상 성립하는 절대부등식입니다. 이 관계는 합이 일정한 두 양수의 곱의 최댓값을 구할 때나 곱이 일정한 두 양수의 합의 최소값을 구할 때 이용됩니다. 자, 그렇다면 예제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46번입니다. xy가 양수일 때 4x분의 y 플러스 y분의 9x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산술평균이 기하평균보다 크거나 같다는 절대부등식 2분의 a 플러스 b가 루트 ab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a 플러스 b는 2 루트 ab보다 크거나 같다는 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관계를 이용해 본다면 4x분의 y 플러스 y분의 9x는 크거나 같다 2 곱하기 루트 4x분의 y 곱하기 y분의 9x. 이때 등호는 4x분의 y하고 y분의 9x가 같을 때 성립합니다. y제곱은 36x제곱과 같으므로 y가 6x일 때 성립한다고 할 수 있죠. xy가 모두 양수이기 때문에 y는 6x랑 같겠습니다. 루트 안을 간단히 해준다면은 2루트 xxyy 약분돼서 4분의 9가 되고 이 식은 2 곱하기 2분의 3, 그러니까 3이 되겠습니다. 그럼 4x분의 y 플러스 y분의 9x의 최소값은 3이 되겠죠. 따라서 46번 문제의 정답은 2번입니다. 다음 47번입니다. 양수 xy에 대하여 x 플러스 4y는 3일 때 x 곱하기 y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산술평균, 기하평균의 관계를 이용한다면은 x 플러스 4분의 y는 크거나 같다 2루트 x 곱하기 4분의 y가 됩니다. 등호는 x는 4분의 y와 같을 때 성립한다고 볼 수 있겠죠. X 플러스 4분의 y가 3이라고 했으므로 3은 크거나 같다 2루트 4분의 xy. 루트 안에 4분의 1을 밖으로 꺼내준다면은 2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루트 xy 2하고 2분의 1 약분하면은 3은 크거나 같다 루트 xy 이렇게 됩니다. 양변을 제곱하면은 9가 xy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식을 만들 수 있겠죠. xy의 최대값은 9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47번 문제의 정답은 3번입니다. 다음 48번입니다. A하고 B가 양수이고 x는 3a 플러스 b분의 2, y는 3b 플러스 a분의 2일 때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최소값을 알파, 그때의 ab 값을 각각 베타, 감마라고 하자고 합니다. 이때 알파 곱하기 베타 곱하기 감마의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를 이용할 때는 곱해서 문자가 소거되는 형태가 되어야 합니다. X를 살펴보면은 분자의 A, 분모의 B가 있고 y를 살펴보면은 분자의 B, 분모의 A가 있으므로 X하고 Y가 곱해지는 형태를 만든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A하고 B가 모두 양수이므로 XY도 양수인데 X제곱은 양수, Y제곱도 양수입니다. 그렇다면 산술평균, 기하평균의 관계에 의하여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2루트 x제곱 곱하기 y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이 식은 2 곱하기 xy로 바꿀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2 곱하기 3a 플러스 b분의 2 곱하기 3b 플러스 a분의 2 괄호끼리 곱하면 2 곱하기 9ab 플러스 6 플러스 6 플러스 ab분의 4. 이 식은 2 곱하기 9ab 플러스 ab분의 4 플러스 12가 됩니다. 가로 안에 9ab 플러스 ab분의 4만 따로 정리하면은 이건 역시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에 의하여 크거나 같다 2루트 9ab 곱하기 ab분의 4, ab, ab 약분하면은 2 곱하기 루트 9, 4, 36이 되므로 이 값은 12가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 식은 2 곱하기 12 더하기 12라고 생각할 수 있고 계산하면은 48이 되겠죠? 여기서 최소값 알파는 48이 됩니다.
등호는 x하고 y가 같을 때 성립하는데 x하고 y가 같다는 것은 3a 플러스 b분의 2하고 3b 플러스 a분의 2가 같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같으려면은 a하고 b가 같아야겠죠. 아까 9ab 플러스 ab분의 4에서 여기서 등호가 성립하려면은 9ab하고 a분의 4가 같아야 합니다. a제곱 b의 제곱은 9분의 4와 같고 a 곱하기 b는 3분의 2라고 할 수 있습니다. a하고 b는 루트 3분의 2, 그러니까 3분의 루트 6이 됩니다. 베타의 값이 3분의 루트 6, 감마의 값도 3분의 루트 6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알파, 베타, 감마를 모두 곱해본다면 48 곱하기 3분의 루트 6 곱하기 3분의 루트 6이 됩니다. 약분하면은 3하고 16, 그리고 3하고 6이 약분되므로 계산한 결과는 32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48번 문제의 정답은 2번입니다. 다음 49번입니다. A가 양수일 때 1 플러스 A 곱하기 1 플러스 A분의 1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선 이 식을 전개해 본다면은 1 플러스 A분의 1 플러스 A 플러스 1이 됩니다. 이 식은 A 플러스 A분의 1 플러스 2로 바꿔서 표현할 수 있죠. A하고 A분의 1이 모두 양수이므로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크거나 같다 2루트 A 곱하기 A분의 1 플러스 2. 그렇다면 이 식은 2 플러스 2가 되므로 4가 되겠습니다. 이 식의 최소값이 4가 된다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49번 문제의 정답은 4입니다. 다음 50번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넓이가 900인 직사각형 모양의 꽃밭을 만들기 위하여 울타리를 설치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꽃밭의 네 면 중 한 곳의 길이가 20인 출입문을 설치한다고 할 때 울타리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꽃밭의 가로의 길이를 x, 세로의 길이를 y라고 한다면은 넓이가 900이니까 x 곱하기 y는 900과 같다는 관계가 성립합니다. 울타리의 길이는 2x 플러스 2y에다가 출입문의 길이 20을 뺀 게 되겠죠. 울타리의 길이의 최소값은 2x 플러스 2y 마이너스 20의 최소값을 구하면 됩니다. 여기서 x하고 y 모두 양수가 되므로 산술평균 기하평균의 관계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2x 플러스 2y 마이너스 20은 크거나 같다 2루트 2x 곱하기 2y 그리고 마이너스 20. 정리하면 2 곱하기 루트 4xy 마이너스 20. 이 식은 4루트 xy 마이너스 20이 됩니다. X 곱하기 y가 900이니까 루트 900은 30과 같죠? 이 식은 4 곱하기 30 마이너스 20이 되겠습니다. 계산하면 120 마이너스 20, 그러니까 100이 된다고 할 수 있겠죠? 여기서 등호는 x하고 y가 같을 때, 그러니까 x하고 y가 모두 30일 때 성립하겠습니다. 문제에서는 울타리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므로 50번 문제의 정답은 5번입니다. 다음 51번입니다. 점 P를 지나며 기울기가 음수인 임의의 직선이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A, B라 할 때 선분 OA의 길이와 선분 OB의 길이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울기가 음수인 직선이라고 했으므로 A 값이 0보다 크다고 했을 때 이 직선은 y는 마이너스 ax 플러스 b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이 직선이 3,2를 지난다고 했기 때문에 2는 마이너스 3a 플러스 b의 관계가 성립합니다. 즉 b는 3a 플러스 2와 같다, 이런 관계가 되겠죠. 이 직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은 x절편 y가 0일 때의 x값 ax는 b와 같다, x는 a분의 b와 같다. 즉 x는 a분의 3a 플러스 2와 같다가 됩니다. 이 값은 3 플러스 a분의 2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X축과 만나는 점 A는 3 플러스 a분의 2, 0이라고 그 좌표를 정해줄 수 있겠습니다. Y축과의 교점은 y절편, x가 0일 때의 y값이니까 y는 b, 이 값은 y는 3a 플러스 2가 됩니다. B라는 점의 좌표는 0, 3a 플러스 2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선분 OA의 길이하고 선분 OB의 길이의 합은 OA의 길이가 3 플러스 A분의 2, OB의 길이가 3A 플러스 2입니다. 이 식은 3A 플러스 A분의 2 플러스 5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까 A가 0보다 크다고 했으므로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를 적용시켜 본다면은 이 식은 크거나 같다 2 곱하기 3A 곱하기 A분의 2 그리고 5. 그럼 2 루트 3 곱하기 2 플러스 5, 2 루트 6 플러스 5가 됩니다. 선분 OA 플러스 OB의 길이의 합의 최소값은 2 루트 6 플러스 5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51번 문제의 정답은 2번입니다.